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시장의 피로감이 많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자, 비록 유월 달에도 시장이 앞으로 달려나가긴 하였습니다만 주가지수 이천이백 포인트를 한번 터치하고 난 후에는 그 피로감이 크게 부각되고 있죠. 특히나 간간히 시장에 악재가 발생할 때마다, 자, 지난 삼월 말 이후 사월, 오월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는 악재가 등장해도 악재를 무시하면서 시장이 상승했지만, 요즘 들어서는 악재가 발생하면 예, 시장에서 일단 움찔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피로가 가득한 이때 간헐적으로 오늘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곤 합니다. 자, 그 제법 무거운 악재들이 한꺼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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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밀려드는 어, 그런 모습들이 최근에 어, 나타나고 있고, 오늘 그런 모습들이 예, 매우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지난 삼 개월 마치 마라톤을 뛰어야 될 거리를 전력 질주로 달려온 듯한 그러한 기분처럼 증시는 정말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삼월에 코로나 쇼크로 해서 증시가 급락한 이후에 삼월 십구일 이후 증시가 반등하면서 거의 뭐 드라마틱한 상승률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오월 말에는 이미 예, 지난 삼월 초에 예, 그 수준까지도 증시가 도달을 했고, 유월 달에 그 부분을 초과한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월 말부터 해서 시장의 피로도가 증가를 했고, 증시토크에서 간간히 다루어 드렸습니다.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자, 그 이후에 시장이 계속 달렸습니다. 마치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이제 우리 젊은 시절에 보면 예, 밤새 술 마실 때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표현이 좀 그렇긴 합니다만. 자, 뭐 한 열두 시까지 이제 마시고, 아우, 이제 피곤한데 집으로 가야지 했는데 술 좋아하는 친구가 더 먹자, 더 먹자 해가지고 한두 시간 더 먹은 그런 느낌의 피로도를 예, 조금 시장에서 슬슬 느껴가는 듯 합니다. 지금 화면상의 사진처럼 지쳐가고 있는 모습들이 예, 나타나고 있고, 시장의 악재가 발생할 때마다 예, 시장의 조정이 간헐적으로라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피로도가 급증했다라는 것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잣대로는요, 첫 번째로는 시장의 가격 메리트가 감소했다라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삼월 코로나 쇼크 때 증시 폭락했던 그 피크 시기 생각해 보면 이런 표현 제가 자주, 자주 썼어요. 자, 아이엠에프급의 예, 증시 저평가 상황이다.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삼월 말에 조, 자주 종종 언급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부터 해서 증시가 반등하면서 예, 제법 많이, 제법 많이가 아니죠. 정말 드라마틱하게 엄청난 지수 상승률을 만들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운 지수 상승률을 만들었으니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상승하고 나니까 뭐 시장이 저평가된 건 맞아요. 대신에 어, 아이엠에프급의 저평가 상황에서는 벗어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 정도로까지 저평가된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평가 논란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닷컴 버블 이후 가장 고평가되었다. 뭐 그 외에 뭐 미국 증시가 고평가돼서 급락 가능성이 있다. 뭐 여러 가지 주가 하락 경고를 하는 뭐 금융회사 씨이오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종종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 증시는 좀 심각한 고평가, 한국 증시는 어, 극저평가에서 저평가 레벨로 돌아오면서 어, 석 달 전에 비해서는 가격 메리트가 조금 아쉬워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뭐랄까 악재가 등장하면 이제는 조금씩 먹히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피로도 지표로 가늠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레버리지 투자, 즉 빚투, 빚을 이용한 투자가 급증했다라는 점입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신용융자 잔고 추이예요. 자, 신용융자 잔고 추이 지난 삼월달 증시 폭락기에 예, 정말 무섭게 청산이 됐습니다. 사조 원 이상 청산이 되면서 예, 시장에 아비규환을 만들었죠. 그 이후 시장이 반등하면서 신용융자가 늘어날 때 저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드렸습니다. 어, 지수 상승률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 증가 속도가 너무 무섭다. 그리고 어, 신용융자나 빚을 이용한 투자자분들의 반응이 어, 무서울 정도입니다. 자, 어느 정도로 무서우냐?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내려면 빚을 낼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빚을 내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분위기가 지금 주식시장에 만연해 있습니다. 자, 삼월에서 그 삼 개월 동안 상승장을 봤기 때문에 빚을 내는 건 당연하다 할 수 있겠지만 삼월 폭락장 때 예, 신용융자로 해서 어, 마진콜을 당하고 시장에서 퇴출된, 시장에서 물러나게 된 그런 투자자들이 많다라는 점이 다 무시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급락장이 있고 난 다음에 시장이 급하게 상승하더라도 신용융자가 이렇게 급한 속도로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옆으로 슬슬 기면서 점점 점점점 늘어나긴 했지만 이렇게 급하게 증가하진 않았습니다. 뭐 이러다 보니 요즘은 이런 얘기들 많이 있어요. 고객 예탁금 대비해서 적다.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적은 편이다. 이런 기준들이 등장하는데 그 말이 맞다 하더라도 확실한 거는 빚투, 빚을 이용한 투자를 하려는 분들의 날카로움이 너무 셉니다. 예, 정말 공격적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시장의 피로도가 점점 점점점 높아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피로도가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악재들이 한꺼번에 등장하고 있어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 이슈, 팬데믹 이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감소세에 있으니까 뭐 걱정할 거 없다라는 분위기였지만, 자, 지금 화면상에 미국의 daily new case 일간 확진자 수치를 보시게 되면 유월 중순 이후 증가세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 부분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비록 일간 확진자 수는 증가했지만 예, 일간 사망자 추이는 계속 하락세이기 때문에 걱정 없다라는 분위기였지만, 아, 또다시 분위기가 예, 이 차 팬데믹으로 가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감이 생기면서 또다시 락다운, 셧다운 하는 거 아니냐, 이로 인한 경제적인 충격, 우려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장의 유동성 때문에 무시당했어요. 악재로서의 생명력이 없었습니다만 이번에 먹히기 시작해요. 지난주부터 해서 그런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어제 장중에 미국 증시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피곤할 때 증시에 등장하는 악재 중 가장 일 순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 악재들이 한꺼번에 들이닥친다고 했잖아요. 이 지금 이야기 드리는 악재들이 어제 예, 미국 증시 그리고 오늘 한국 증시에서 예, 나타난 악재들입니다. 두 번째 악재는 미국의 무역전쟁입니다. 아, 그저께였죠? 나바로 어, 미국, 어, 미국 어, 백악관 어, 경제 및 제조, 무역 제조 예, 어, 실장이 미중 무역전쟁 일 단계 합의가 어, 뭐 it's over 끝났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또다시 미국의 무역전쟁 불안감을 수면 위로 부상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밤사이에 보게 되면 미국이 유럽 국가에 자, 삼십일억 달러 규모의 추가 관세를 검토하고 있다. 예, 요거 참 민감한 재료긴 합니다. 예, 미중 무역 전쟁만으로도 좀 골치 아픈데 미국과 유럽의 무역 전쟁, 요것도 골치 아프죠. 그래서 유럽이 미국에 대해서 인터넷, 미국 인터넷 기업을 경계하기 위한 그 법안, 인터넷 관련한 법안을 통과시키네 마네 하면서 미국, 미국이 민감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그 유럽 쪽에 추가 관세 이야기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아, 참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지금 팬데믹 상황으로 전 세계가 시끌시끌 할 때 모두가 이제 일신단결해 가지고 모든 국가들이 이겨내려고 해, 노력을 해야지, 이거 뭐 조금이라도 나아지려고 하면 좀 싸우기 급합니다. 참, 이, 참 이러다가 외계인이 침공하면 예, <laughs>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뭐 함께 싸우지도 않고 예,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외국인, <laughs> 외국이냐 이거 외계인이 침공해도. 예, 요즘 그, 그런 분위기가 슬슬 나타나더니 급기야 예, 그저께는 나바로 실장의 예, 발언, 그리고 어제 밤사이에는 미국의 유럽에 대한 관세, 그리고 므누신 재무장관도 아, 미중 무역 전쟁 관련한 또 이야기가 있었었죠. 예, 저 악재, 저 수면 아래 들어가 있었던 게 이제 점점점 올라오면서 몸뚱아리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그 악재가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악재로는요. 자, IMF에서 경제 전망치를 하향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어느 정도로 하향했느냐? 사월 전망에서는 자, 세계 경제 전망치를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자, 유월에서는 어, 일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추가 하향하면서 자, 세계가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경제 역성장할 것 같다. 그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 포인트 추가로 낮추면서요. 그 충격이 대단합니다. 자, 미국은 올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역성장, 유럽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역성장할 것으로 보-, 예상이 되는데, 그나마 독일이 선방해줘서 그렇지 뭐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같은 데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포인트, 아, 십이 퍼센트대의 역성장입니다. 와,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시장이 좀 세게 달려왔잖아요. 세게 달려온 거는, 어, 전 세계의 경제가 그래도 빨리빨리 회복하겠지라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 이게 좀 장기화 될 수 있다는 게 더 길어질 수 있다라는 우려감으로 바뀔 수 있는 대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시장이 움찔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시장의 피로감이 가득할 때, 뭐 이건 악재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미 익히 알려진 거에서 악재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 어떤 좀 그래도 부담스러운 재료가 등장하면 악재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바로 자, 이건 어떻게 보면 삼 플러스 일, 네 번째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삼 플러스 일, 예, 악재인데요. 기재부에서 오늘, 오늘 아침 금융세제 선진화 방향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금융세제 선진화 방향, 방향안이 별게 아니고요. 주식 양도세 관련한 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주식 양도세만 시행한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그 금융 투자 관련한 세법들을 포괄해 가지고 예, 합리적으로 만드는 방안이 금융세제 선진화 방, 방향입니다. 뭐 좀 불합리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뭐 대표적인 예로 해외 투자하는 펀드 같은 경우에는 그 차익이 예, 배당 수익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건 좀 말도 안 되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차익인데, 예, 어, 자본이익인데 이것을 배당으로 인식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좀 모순이 있어 왔죠. 예전부터 모순이 있다 해가지고 이번에 예, 안이 나오게 된 게 주식뿐만 아니고 금융 뭐 펀드 그리고 기타 이제 장외 주식, 해외 주식 등등 이걸 포괄해 가지고 금융세제 선진화 방향, 방향안을 예, 어, 오늘 이제 이야기를 기재부에서 했습니다. 자, 그 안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주식 양도세를 전면 시행한다. 어, 금융투자 소득이라는 어, 이름으로 해서 주식 양도세가 시행이 되게 됩니다. 이건 이제 분류과세, 이거는 이제 따로, 어, 분류해서 그 안에서 이제 세금 내고 땡, 이 의미입니다. 이건 관련해 가지고 내일 좀 정리해 가지고 증시토크에서 다뤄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내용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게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주식 양도세로 가는 단계적인 과정의 거의 종지부입니다. 요거는 이미 칠 년 전부터 어, 예정된 시나리오였어요. 이천이십 년대 언제 시행되느냐, 그게 이제 문제였던 것 뿐이지, 예, 이미 다 예정되어 있던 시나리오였습니다. 어, 우리 이제 모래성 쌓기 한 다음에 흙 퍼가는 그 게임 있지 않습니까? 또는 이제 젠가라고 해서 이게 나무 토막 이렇게 빼내는 거. 거기서 이제 마지막 나무 토막을 누가 빼느냐, 혹은, 혹은 모래사장의 예, 그 모래성을 이렇게 흙을 이렇게 딱 빼갈 때 누가 마지막 흙을 퍼가느냐. 그 마지막 흙을 퍼가는 사람, 젠가의 마지막 어떤 나무 토막을 빼가는 사람이 욕을 먹듯이 그 사람이 다시 뭐 술래가 되든 뭐 그런 것처럼, 어, 이 관련된 제도는 예, 누가 하더라도 예, 이거는 <laughs> 총대를 멜 수밖에 없는, 예, 아니긴 합니다. 예, 참. 그런데 막상 지금 터지니까 저도 불편하긴 해요. 자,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생각할 때 다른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거 해석을 곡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거 배당소득하고 다 합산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덤태기 씌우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뭐 지금 기재부에서 안을 발표한 것하고 좀 내용이 많이 어, 틀리게 해석하신 분들도 있고, 아침 초반에 급하게 나온 뉴스 중에는 오해를 유발할 만한 그런 뉴스들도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내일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증시토크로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종안은 칠월 말에 의견 수렴 후 최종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요 재료 자체는 악재까지는 아니에요. 무거운 재료긴 한데 악재는 아니지만 지금 시장이 필요, 필요한데, 예, 이러한 안까지 등장하니, 예, 악재로 시장에서는 인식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월 말에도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시장이 조정이 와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 지쳐 있어요. 한 열두 시까지 술 마시기로 했던 친구가 더 먹자고 해가지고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달려온 겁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예, 그냥 책상에 엎드려서 자더라도, 예, 그냥 푹 하고 소파에 누워서 자더라도 이상할 게 전혀 없는 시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상태에서 더 무리하게 달리잖아요. 그러면 더 큰 부작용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히려 저는 더 오래 멀리 달려가기 위해서 지금 정도 시장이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본능적으로는 계속 상승하길 바랍니다만 잠깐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쉬어가 주면서 어떻게 보면 지난 삼 개월 동안 흥분되었던 시장을 조금은 가라앉혀주고, 신용융자 잔고도 폭증했는데, 신용융자 잔고가 폭증했다는 얘기는 또 마이너스 통장, 카드빚 등등등 해가지고 빚으로 투자한 사람들도 많다는 얘기잖아요. 잠깐 흥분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이게 너무 흥분이 빨라지게 되면요, 어, 뭐, 뭐라 그럴까. 우리 저, 뭐, 학창시절 때 저희 아버지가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랑은 양은 냄비 같으면 안 된다. 뭐 그런 이제 명언이, 명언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양은 냄비처럼 빨리 달아오르면 빨리 식는다. 뭐 그런 얘기를 해 주셨는데, 예. 여기서 계속 급하게 달리면 그냥 양은 냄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천천히 달구어지게 되면 뚝배기, <laughs> 뚝배기처럼 오래오래 뜨뜻한 장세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장이 쉬어가더라도 너무 부담 갖지 마시라는 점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시장이 조정이 오더라도 그렇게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마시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합리적으로 이겨내기 위해서는 이 기준 꼭 지키시길 어, 항상 이야기 드리고 있죠. 자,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 배분 전략 꼭 지키시고 분산 투자 꼭 지키시면서 예, 안전한 투자 이어가신다면 오히려 조정장이 반갑게 예, 마주하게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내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